그냥 드실 수도 있고 잼도 좋아요. 너무 피로하게 좋으니까 많이들 한번 잡숴보세요. 포천포도 맛있습니다. 저는 포천에서 포도 농사를 하고 있는 조병준입니다. 눈에도 좋고 피로회복에 좋다는 캠벨포도, 특히나 청정지역 포천은 물과 공기가 좋은 곳에서 재배하기 때문에 당도도 좋고요. 너무너무 맛있습니다. 이 포도는 이 당분 때문에 그 분이 많이 나야 돼요. 분이 많이 나야 되고 반짝반짝하고 탄력이 좋아야 되고, 최고 맛있는 부위가 어깨 부위예요. 어깨 부위고, 예, 그 다음에 중간 아랫 부위가 당도가 조금 낮고 어깨 부위가 당도가 되게 많이 나옵니다. 색깔은 검고 그 분이 많이 나는 포도가 맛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농업기술센터 과수특작팀에서 포도를 담당하고 있는 사연진이라고 합니다. 포도 수확철을 맞아서 포도 당산도를 측정하러 나왔는데요. 첫 수확임에도 불구하고 수확 기준을 만족시킨 포천 포도인데요. 네, 농촌진흥청 수확 기준은 당도 십오에서 십육, 산도는 영 점 사에서 영 점 육이 나오면 수확 적기로 보고 있는데요. 한 일주일 정도 뒤면은 좀 더 달고 맛있는 포천 포도를 만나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냥 드실 수도 있고 잼도 좋아요. 그리고 주스도 좋고요. 그다음에 엑기스도 해도 좋습니다. 너무 피로하게 좋으니까 많이들 한번 잡숴보세요. 포천포도 맛있습니다. 많이 사드세요.